오이지를 좀 담았어요. 한 두세 시간 지났는데 색깔이 저렇게 이렇게 노랗게 익었네요. 오이 50개를 샀는데 9,800원 하더라고요. 싸서 지난번에는 19,000원 막 그래가지고 50개밖에 안 담았는데 이번에는 뭐 오이지 담는 시기는 지났나? 아니면 지금 담아도 되겠죠 뭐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담갔습니다. 내일이나 모레쯤에 다시 꺼내서 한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아주 잘 담아진 것 같아요. 노랗게. 네.
네, 오이지가 맛은 잘 된 것 같은데 아직 그 오이지 같은 게 아니라 오이 맛이 좀 나서 조금 더 숙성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쯤 김치 냉장고에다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시 오이지를 꺼내서 이제 김치 냉장고에 옮겨야 되겠어요. 아침에 보니까 이 하얀 백태라 그러나요? 이거를 뭐라 그러나? 이게 엄청나게 껴더라고요. 한번 걷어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무튼 어우 무겁다. 이것을 <clears throat> 어쨌든 옮겨서 김치 냉장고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건 눌림돌이에요. 제대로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익은 것 같긴 한데, 그쵸? 네, 아무튼 이렇게 아유, 이게 반대로 새네. <laughs> 일단 끄고. 네, 이렇게 항아리를 비웠습니다. 50개, 오이지 50개를 담궈서 이렇게 김치 냉장고로 들어가려고 나눠서 담았습니다. 냉장고에 들어가면 이 하얗게 낀 것들은 다 사라지더라고요. 이게 온도가 높아서 물에 짠맛과 잘 안 맞아서 이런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렇게 오이지 50개를 담가 봤습니다.